자, 지금 간단하게 갑자기 영상을 켰습니다. 어, 이런 회전 노즐들이 많은데 이 중에 유일하게 다른 방식의 회전체가 있어요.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입고됐던 요 써니텐 체인 노즐입니다. 이런 회전체가 이런 회전체가 있는데 이런 회전체가 돌아가야 일단 돌아가야 노즐이 작동하겠죠. 이런 회전 원리가. 그런데 이 우리 두더지 이 노즐 뭐 이런 다양한 회전 노즐들을 보면 얘하고 얘만 회전 그 회전 방법이 달라요. 얘만 달라요. 얘들은 다 똑같아요. 회전 방식이. 얘만 다릅니다. 다르면서 좋은 그 기술적인 면이 들어갔다는 거예요. 얘가 얘가 자, 뭔 차이냐면 이 모든 회전체 노즐들은 어떤 물의 수막 현상처럼 약간 띄워서 회전을 시키거든요. 수막 현상처럼. 자, 얘를 보면 얘 이렇게 돌아가요. 돌아가요. 수막 현상처럼 이렇게 돌아가요. 이렇게. 자, 그런데 유일하게 얘들이 단점이 뭐냐면 이 여기서 물이 통과해서 물이 흘러나가야 됩니다. 이쪽으로 물이 빠져나가야 돼요. 돌면서. 이 버려지는 물이거든요. 이게 수막 현상 된 물이 이리 빠져나가면서 돌아가는 회전 방식이거든요. 그러면은 같은 사십 리터 물량의 노즐을 쓰더라도 그만큼 이만큼 물량이 도망가 버리기 때문에 그 성능이 좀 당연히 떨어지죠. 얘는 쉽게 얘기해서 사십 리터를 써도 물이 버려지기 때문에 실제는 삼십, 삼십 리터밖에 사용을 못한다. 근데 얘는 써니텐은 다릅니다. 버려지는 물이 없어요. 회전할 때. 그 참 신기합니다. 이게. 이 안에 방식이 일반 수막 방식이 아닌 것 같아요. 보니까. 그래서 분해해 보진 않았는데, 그래서 얘는 사십 리터를 쓰더라도 사십 리터를 온전하게 다 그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. 크기도 제일 작아요. 크기도. 자, 보시면 크기도 제일 작아요. 자, 얘도 보시면 아까 보다시피 회전 수막 현상으로 인해서 버려진 물이 있는 구멍 있죠. 자, 버려진 물 구멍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얘도 볼게요. 얘도 이렇게 버려지는 물이 수막 현상이 돼서 물이 버려져야 회전을 합니다. 모든 게. 자, 다 그래요. 얘도 마찬가지고, 얘도 마찬가지고. 돌아가면서 이런, 이런 구멍이 있는 데를 물이 버려지거든요. 이런 노즐 작동할 때 보시면 자세히 보세요. 먼저 이런 물이 버려지는 물이 나옵니다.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예요. 다. 그리고 우리 두더지도 마찬가지고 이 앞쪽에서 버려지는 물이 나옵니다.
삼 사 팔
이렇게.
공 사 팔 비로 구.
이렇게. 근데 유일하게 우리 여기 써니텐은 써니텐은 버려지는 물이 없어요. 참 정교하게 잘 만들었어요. 그래서 만들어 보면 만져보니 끄떡끄떡하는 면이 전혀 없어요. 다른 것들 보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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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떡끄떡하잖아요. 움직이는 공백이 있거든요. 끄떡끄떡하는. 근데 써니텐은 매우 정교하게 만들어져서 끄떡끄떡하는 공백이 없어요. 버려진 물이 없어서 그만큼 효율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다. 그겁니다.